안녕하세요. 나는 지금 그 연천에 있는 참한식품이라는 데 와서 HACCP 인증에 관련돼서 말씀들을 나누고 있습니다. 이 참한 공장은 소스, 기타 수산물 가공품, 건어포, 복합조미식품, 기타 건포류 등을 생산하는 아주 작지만 강한 아주 훌륭한 좋은 회사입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얼마나 환경이 깨끗한가요? 꼭 공원 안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. 공원 안에서 아주 좋은 시설에서 HACCP 인증받은 회사에서 우수한 제품을 만들어서 국내에다 수출하고 그렇습니다. 이런 좋은 회사를 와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수 있어서 참으로 전 행복합니다. 아주 훌륭한 회사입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연천에 있는 참한식품입니다.